안녕하십니까. 신선한 공기가 상쾌한 아침입니다. 한낮의 기온은 초여름의 날씨로 무더위가 찾아왔네요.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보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더 많은 먹이를 먹는 법입니다. 움직이는 사람에게 먹는 것이 생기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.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. 노력하는 사람만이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. 기쁨을 남기는 행복, 얼마나 향기로운 말입니까? 그런 향기를 남기는 오늘 하루 되세요. 여러분, 정말 최고이십니다. 스쿨존에서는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 운전하세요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